I like me better when I'm with you.
네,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려 주셨습니다. 결혼식 진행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결혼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과 같은 분위기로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사랑의 증인으로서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식에 앞서서 먼저 양가 어머님들의 화촉점화 순서가 있겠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식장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면요. 너무나도 아름다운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결혼식이 있기까지 누구보다 고생하시고 희생하셨던 두 분입니다. 버진로드를 걷게 될 우리 신랑 신부가 길을 잃지 않고 잘 도착할 수 있도록 세상에서 가장 환한 불빛을 밝혀주실 겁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세요. 이번 순서는 오늘의 주인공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이 홀 어딘가에서 멋지고 듬직한 신랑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랑은 신부를 위해서라면 아마 신체의 일부라도 떼어줄 수 있을 만큼 사랑꾼인 신랑입니다. 이 사랑꾼 신랑님께서는 버진로드를 쭉 건너서 중앙에서 우리 신부를 맞이하면서 동시 입장 진행하도록 하시는데요. 우리 멋진 주인공 신랑에게 긴장하지 않도록 위풍당당한 신랑의 발걸음마다 여러분들께서 큰 박수와 환호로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신랑을 불러보겠습니다. 신랑 입장! 이번에는 이 멋진 신랑을 맞이할 또 다른 주인공 신부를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대기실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오랜 시간 기다려온 신부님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 누구보다도 설레하고 있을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입장.
이제 이번 순서는 서로에게 향한 영원의 약속을 낭독하는 혼인서약 낭독의 시간인데요. 오늘 혼인서약서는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직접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 혼인서약서와 마이크를 천천히 전달을 해드릴 건데 먼저 신랑 신부님 자리를 천천히 옮기시겠습니다. 준비가 되시면 큰 소리로 서약서 낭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다음 순서는요, 성혼선언문 낭독의 순서인데요. 이 성혼선언문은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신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여러 하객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낭독했던 소중한 서약들을 바탕으로 두 사람의 성혼을 선언합니다. 혼인한 날 2025년 8월 30일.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